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간만에 부천시 원종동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현장은요, 아파트 등기로 이루어진 넓은 포룸 타입 가지고 나와 있는데요. 요즘에 부천에도 포룸 타입들이 정말 많이 분양이 끝나고 있습니다. 가족분들이 많으시거나 넓은 집 원하시는 분들 빠르게 오셔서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파트 현장이다 보니까 주차는 백 퍼센트 나옵니다. 원종역도 도보 오 분 거리, 초중고 다 입지해 있고요. 인근의 마트, 재래시장까지 다 있습니다. 정말 그래서 이 집도 많이 나갔거든요. 빠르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집은 아파트예요. 역세권으로요, 넓은 포룸 찾으시는 분들 이 집 주목해 주세요. 거실도 넉넉하게 잘 나왔지만 지금 영상에서 보이는 것처럼 넓은 주방 공간도 가지고 있는 오늘의 집은요, 이렇게 사이즈가 좋은 아일랜드 식탁이 중간에 떡하게 버티고 있는 오늘의 집은요, 원종역 역세권의 넓은 포룸입니다. 거기다가 거실까지도 사천삼백이나 나오고요. 방 사이즈는 더 좋습니다. 지금부터 오늘의 집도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방 네 개인 오늘의 집은요, 전실 공간도 사이즈가 정말 괜찮습니다. 바닥은 테라조 타일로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신발장도 지금 보이시는 세 칸에 반대쪽 칸에는 볼이 넓은 키 큰 장으로 세 칸이 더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가족분들 신발 편안하게 수납하실 수 있고요. 당연히 매일 신는 신발류도 정리할 수 있는 공간까지 넣어드렸습니다. 거기다가 중문도요, 이렇게 깔끔한 화이트 프레임의 여닫이 중문으로 되어 있어요. 실내에 들어오자마자 바로 우리 집 넓은 주방 공간을 맞닥뜨리게 되는데요. 아일랜드 식탁 진짜 큼직한 사이즈로 들어가 있죠. 밑에 하부 수납장 공간도 빼곡하게 넣어드렸고요. 앞쪽으로 식탁 구성도 여유롭게 하시면 됩니다. 주방은요, 십일자 구조예요. 근데 어머님들 움직이는 동선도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죠. 광파 오븐 빌트인 들어가 있고요. 인덕션 삼 구, 그리고 이 주방 싱크대 라인에는요, 큼직한 사각 싱크볼까지 넣어드렸어요. 냉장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다가 두 대 충분히 놓으실 수가 있습니다. 주방 공간 괜찮았죠? 근데 대면형으로 보여주는 우리 집 넓은 공간은요, 더 좋습니다. 포룸인데요, 거실을 크게 뽑기가 쉽지가 않은데 오늘의 집은요, 거실 폭만 사천삼백이나 돼요. 거기다가 막힘없는 동네 <laughs> 뷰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공기 순환기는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천정 띄움 시공도요, 와, 사이즈가 정말 큼직하게 만들어져 있네요. 이 아트 월을 소파 놓는 자리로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여기는 사 인용 소파 충분히 다 들어가고요. 이 벽지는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고 월 패드와 보일러 온도 조절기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티비는 여기 보드로 마감되어 있는 이 공간에다가 벽걸이나 스탠드로 놔주시면 딱 맞을 것 같아요. 다음은요, 침실 공간인데요. 오십사 번 방 만나보고 가실게요.
이 집은요, 방 사이즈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공간들이 다 넉넉하게 나왔는데 맨 마지막인 사 번 방도 여기도 사이즈 괜찮아요. 이쪽 벽체 사이즈는 이천칠백육십에 반대쪽 벽체 사이즈는 이천육백이에요. 이 정도면 충분히 자녀방 구성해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사 번 방에 이어져 있는 다용도실 공간 보여드릴 건데요. 어, 폭 상당히 넉넉하게 잘 나왔습니다. 앞쪽으로 워시타워 구성해 주시면 되시고요. 창도 큼직하게 시공되어 있죠. 어, 그리고 옆쪽에는 보일러실과 실외기실이 이렇게 같이 들어가 있는데 구분을 해놨습니다. 이 공간도 막고 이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아파트는요, 거실, 침실 할 거 없이 사이즈가 정말 다 좋네요. 다음은 삼 번 방인데 여기도 점점 더 사이즈가 커지네요. 삼 번 방이 이렇게 사이즈가 커도 되나요? 여기 창가가 이천칠백에 반대쪽 벽체 사이즈는 삼천육백이나 나옵니다. 아, 원래 여기가 이 번 방이었나 봐요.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네요. 이 아파트의 포룸은 시스템 에어컨이 세 대가 들어갑니다. 일 번 방과 삼 번 방, 그리고 거실에 말이죠. 침실들이 사이즈가 다 좋으니까 가구 배치는 제가 말씀 안 드릴게요. 거기다가 하나 더 각방 온도 조절기도 들어가 있습니다. 개별 난방도 가능하다는 뜻이죠. 자, 이쪽에 침실들이 다 모여져 있는데요. 바로 반대편에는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여기도 먼저 보고 가실게요. 보통 사이즈가 좋아야지 욕실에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 집 욕실 사이즈 좋습니다. 길쭉한 직사각형 구조의 맨 안쪽에는 욕조, 반신욕 할 수 있게 설치를 해드렸고요. 앞쪽에 선반 공간도 정말 사이즈가 좋아서 웬만한 목욕용품은 다 놓으실 수가 있습니다. 엘이디 유리거울, 그 다음에 수건장, 세면대와 변기도요, 간극이 넉넉하게 조정이 되어 있어요. 자, 이제 좀 더 더 은밀한 곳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다음은 우리 집 이 번 방 차례예요. 와, 진짜 이 번 방은요, 길어요, 길어. 이 창가 폭이 이천오백에 반대쪽 벽체의 길이감이요, 무려 사천사백칠십이나 된다고요. 길쭉한 구조라 침대와 책상, 컴퓨터 책상, 뭐 파우더장까지 다 놓으실 수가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매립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깊이감도 좋아서 웬만한 옷들도 다 들어갈 수 있어요. 침실이 다 넓은 집을 찾으신다면 오늘 집 꼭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요, 일 번 방이에요. 일 번 방입니다. 어떻게 보이시나요? 환기창이 정말 대문짝만하게 크게 설치가 되어 있죠. 예, 그리고 이 공간은요, 거의 정사각형이라고 보시면 되시는데요. 창가, 벽체 모두 삼천사백칠십으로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되어 있고요. 근데 더 좋은 점은 뭐냐면 이렇게 파우더장도 빌트인 들어가 있죠. 세컨 욕실 있죠. 거기다가 드레스룸까지도 만족할 만한 사이즈로 시공되어 있어요. 어떠세요? 뭐 이 정도면 집에 있는 웬만한 옷들 다 수납이 가능하시겠죠. 환기창도 큼직하게 들어가 있으니까 곰팡이나 환기 걱정도 안 하셔도 되고요. 반대쪽 끝 벽면에는 이렇게 스타일로 놓는 자리까지 확보를 해드렸습니다. 어떠세요? 다음은 우리 집 세컨 욕실 보실 차례예요. 세컨 욕실마저 사이즈가 정말 괜찮은데요. 길쭉하게 들어가 있고 독립적으로 샤워할 수 있는 공간까지, 바깥쪽에 보시면 이렇게 시스템 창호까지 들어가 있네요. 환기 걱정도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선반 공간도 길쭉하고요. 세면대, 변기에 간극도 보이신 대로 넉넉하게 조정되어 있어요. 역세권의 넓은 포룸 타입을 찾으신다면 오늘 집 꼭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파트 등기도 되어 있고요. 주차 공간도 백 퍼센트인 오늘의 현장은요, 원종역 도보 오 분에 초중고, 재래시장까지 인접해 있기 때문에 주거생활로는 가장 최적의 조건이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집 분양 금액은 오억 중반에 입주금은 일억 이천 이상 있으시면 이 집의 주인이 되실 수 있습니다. 빠르게 오셔서 실매물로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즘에 포룸 현장들이 거의 많이 나가고 있는 상황이니까요. 굿빌라티비는 똑같은 집이더라도 더 많은 혜택을 드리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 현장의 포룸 타입, 다른 인근에 비교해서 현장들까지 다 보여드릴 테니까요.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더 좋은 집 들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